사건 번호를 캐 물었더니 또 거짓말로 대답을 했죠. 나중에 그거 확인해 보니까 킥스에 올라가지도 않았죠, 그게. 그래서 아까 제가 말한 게 고소장도 안 받고 허위다 그런 게 그 말입니다. 이 사람 변명은 뭐 임시번호가 나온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 고소장은 바로 입건이 되는 것입니다. 입건이 되고 그게 죄가 되는지 안 되는지는 수사관들이 이렇게 수사하면서 밝히는 거죠. 또 그 고소 사실에 황당무계한 거짓말, 허위 사실을 써서 당하지도 않는 피해를 당했다고 이렇게 쓰면 그게 무고죄가 되는 것입니다. 무고죄. 하지만 내가 10가지 죄를 나열해서 상대방이 이런 죄를 졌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죄들을 나열했는데요. 그 중에 뭐 몇 가지만 사실이어도 그 무고죄가 성립할 수가 없고요. 뭐 10가지 중에 10가지가 다 틀렸다 하더라도 무고죄는 참 입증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허위라는 사실을 인지해야 합니다. 허위 사실을 인지하고 형사처벌을 시키려고 상대방을 공무소에 아니면 공무원한테 신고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갖다가 뭐 어떻게 증명하겠어요? 그 마음속에 고의가 있는지. 또 그래서 무고죄는 사실은 뭐 어려운 거죠. 그거 범죄 입증하기가. 근데 이런 녹음을 통해서 시민 여러분들께서 다 아시겠지만 통영경찰서의 증거를 은닉하고 인멸했기 때문에 없애버렸다 그러고 없어졌다 그러고 그런 표현을 쓴 거거든요. 그리고 교통사고 장면이 있는데 왜 6개월을 끌면서 보여주지 않고 선생님이 제출한 게 아니니까 보여줄 수 없다 그러고 죄를 뒤집어 씌우겠어요. 그거는 뭐 아무튼 돈을 뜯으려고 그런 거죠. 뭐 그런 합리적인 생각밖에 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경찰서에서 돈을 제대로 주지 않기 때문에 이러는 거라고 제게 말했으니까요. 공문서에도 나옵니다. 그 비슷한 취지의 말이. 그 돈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돈을 뜯어내려고. 이미 많은 돈을 뜯겼는데 1,000만 원 가까이. 그걸로 부족하니까 더 많은 돈을 뜯어내려고 상해 사건을 만든 것입니다. 그런데 통영경찰서가 보험 사기를 주관했어요. 저한테 돈 받은 걸 다 알면서 또 중복 배상을 받게끔 DB보험사에 전화를 해서 교통사고 사실 확인원도 끊어주지 않고 뭐 영상도 보여주지 않고 그냥 전화 한 통화로 상해보험금 또 뭐 자손 처리를 하게 하고 이렇게 황당무계하게 중복 배상을 두 번씩이나 또 받게 했어요. 그래서 이 일들이 저한테 무고한 게 아니라 조작 날조해서 이거 따지지 말라고. 그리고 그냥 아예 그런 거 피켓 들고 서 있어도 안 되고 이런 걸 어디다 말해도 보복이 있으니까 이렇게 맛 좀 봐라 그러고 통영지청에다가 송치를 시켜버린 건데 통영지청에서 수사 서류를 보고 왜 모르겠습니까? 내가 그 녹음도 있고 공문서도 있습니다. 천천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다 알죠. 그러니까 안 만나주는 거죠. 조사를 해달라고 그래도 안 만나주는 거죠. 그리고 구공판은 정말 99% 입증이 가능한 어떤 죄에 대한 조사도 필요 없는 그런 거죠. 마약범이나 강력범들. 구공판에 회부했습니다. 뭘로? 무고죄로, 명예훼손으로, 허위사실의 명예훼손으로. 증거를 없앴다고 통영경찰서 사람들이 말해서 증거 은닉 인멸로 고소고발했는데 그게 어떻게 무고죄가 성립이 됩니까? 입만 열면 거짓말. 또 거짓말을 따지면 무고죄로 명예훼손으로 걸어서 그 검사들과 함께 이런 짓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법원까지는 가게 되면 법원에서 자료를 보고 그거 받으면 안 되죠. 근데 법원에서 허위 체포영장을 발행해서 법원에서 발부해 준 거예요, 그거? 네, 그거 허위입니다. 그건 가짜입니다. 원본과 그 사본이 글씨체가 틀려요. 그러니까 그거는 가짜입니다. 그 가짜이기 때문에 이렇게 체포영장 원본을 첨부한다고 해놓고 체포영장 원본을 첨부하지 않은 것입니다, 지금. 이렇게 녹음이 오늘 길었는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노래 한번 듣고 마치겠습니다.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야야야들아, 내 말 좀 들어라. 여기도 작아 저기도 작아 짜가가 판친다. 인생 살면 7, 80년 화살같이 속히 간다. 정신 차려라. 요지경에 빠진다. 싱글벙글 싱글벙글 도련님 세상, 방실방실 방실방실 아가씨 세상. 영감 상투 삐뚤어지고 할멈 신번 도망갔네. 아하! 세상은 요지경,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